가지 무슨 씨.
근데 그마 그마 삼천오백 점.
아 진짜 와 쩐다 야. 그건 뭐 그만이면 인정하지. 나는 어 A가 평타로 겐지 어, 제드 이긴다고 해도 페이커만 인정한다.
<laughs>
야, 피닉스 승률 백 퍼센트다?
한 판 했죠?
야, 이번에 졌네 이제.
내 판.
이번에 졌네 이제.
내 판에서 백 퍼센트다. 어, 그러게.
야, 초과는 내 상황 존나 잘 봤는데.
<laughs> 왜 큐가 안 잡히냐 원래.
초과 제일 안 좋은 맵이 그다다 핵탄두.
야, 전문가가 암살자보다 승률 높다.
아 잼탄두
아닌가? 이게 암살자지.
야, 전문가.
이 전문가고.
야, 전문가.
네.
전문가죠? 아이스 말 없냐 아이스 말. 아 노잼이죠.
야, 노짐 문제가 아니고 제 먹히 실수하면 우리 지금 삼 대 오로 싸워야 된다.
뭐야 바로 잡힘.
<laughs> 맞아.
<laughs>
아야 이건 아니지.
피닉스 승률 백 퍼센트 깨지지 말라고 한 거라고, 이거.
바로 잡히노 이거.
조됐다. 그래서 파멸의 탑이다 걔다.
됐다. <laughs> 먹기 할 거 없다.
조갈님
예. 아 누가 야 똑바로 말해. 초아 가란테 말한 거야 초한테 말한 거야.
둘 다. <laughs>
아 그 예 예 말씀하세요. 예.
레오딕이야. 레오딕 W가 체력 비례 흡혈이잖아.
어.
생각 잘해야 된다.
존나 아프겠네.
근데 있잖아.
전투를 준비해라, 영웅들이여.
초갈 데려가야 돼.
자, 누더긴 뭘 찍지?
저기야. 당장 이제 탱커 특성을 찍으세요.
어?
그 있잖아. 그 묻어듣는 거. 아니 아니지. 그 기술 방어력 증가.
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. 오, 사, 삼, 이, 일.
이 새끼 뭐함 이거.
자, 뭘
먹히야.
이 새끼 뭐하는데?
기다리는 거야?
모른다 니가. <laughs>
저 뭐하는 씨발.
망했죠?
웃긴 씨발.
망했죠?
아.
아, 제발 움직여. 아, 아, 움직여. 아, 움직여줘. 아, 움직일 수가 없다고.
와.
<laughs> 나, 나.
<laughs> 정말 초월편 내 새끼 같다. 김보이.
이게 안 죽는다고? 아! 아, 저 씨발. 아, 근데 <laughs> 너무 딸리는데. 아, 주먹질 좀 해봐.
으아, 살았다.
아, 저거 못 죽겠다.
기술 방어력 찍으면 좋아, 누구지?
특성, 하, 관대하기도 하지.
뭐 찍을까? 회복증폭, 치유의 가스, 부패한 땅.
치유정폭.
곧 제단이 솟아오를 것이다. 준비해라.
아, 우리 다 죽어요.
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.
뭐지? 팀의 상태가.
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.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.
잘했다, 영웅들이여.
뭐 언제 먹었대 저건? <laughs> 누가 먹었어?
묘지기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.
누구에게 먹었나?
아, 회복 증폭이 제 특성이야. 미안.
춘이 움직여줘.
너의 통치는 이제 끝이다. 까마귀 군주야.
먹기야 내가 왔다. 뿅 힐이란다.
까마귀 군주여, 넌 이것이
힐이 힐같이 한.
응.
시공의
이 같지 않아.
이게 나다.
폭풍의 뜻이다. 이 친구 입만 살았군.
가라!
아저씨들, 나 북어로 좀 씨에스 먹으면 안 돼?
죽기 싫어!
이 오빠야 힐이 많이 모자란다.
특성을 선택해라. 준비해라 영웅들이여. 제단이 솟아오른다.
어, 무적이 안 나갔어.
야, 내가 힐이 없다. 초가라!
죽을 생각.
제단을 차지해. 나를 실망시키지 말.
어허, 네.
피하는 법을 모르느냐?
무시해야 할 상황이 아니고.
타지딩고네.
초가라 올라간다.
야, 타즈딩고 상태, 타즈딩고
위로 올라갔다. 애들 위로 올라갔다.
그거랑 똑같냐?
맞아, 맞아, 맞아. 어.
우리 궁 없다.
사망.
아, 미친.
<clears throat>
못 봤지?
야, 너 길 간다가 그거 왜 찍냐?
다시 한번 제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.
아.
특성을 선택해라.
왜 두시간 쯤에.
일어나! 일어나! 초갈! 아, 좋아!
요직에서 이연킬.
왜 애들이 안 죽어?
으아, 죽고 싶잖아.
움직일 수가 없어!
이래줄래?
내 힐은 뭔 일인지 알고 오라는겨? 붙어있어, 붙어있으면 내가 그 힐이야.
나이스.
파멸을.
꺼, 꺼져, 씨발.
나래는 힐이 약해. 붙어있어, 힐. 자동식.
나이스.
끌어왔어.
봤?
하지만 도움은 안 됐다고 한다.
봤다.
으아,
우와, 다리.
뭐, 고덕이야, 버텨, 버텨. 버텨.
버틸 수가 없어.
어떻게,
죽어선 안 돼. 아직 필요하단 말이다.
아, 씨발, 의료선, 씨발. 나이스. 죽여, 죽여!
뭐야, 빛나를 왜 이렇게 벌레같이 생겼냐?
치킨이야, 이거.
때가 되어
<laughs> 이 나라는, 예, 성희롱 하지.
탑을 차지했다.
하지.
어, 고소다, 저거.
제단이 솟아올랐다. 지금 활성화해라.
한 방 떴어, 씨발.
와, 누가 도망쳐?
나다 백년이지 덧.
이 땅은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.
예?
나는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.
왜, 왜, 왜,
놈들이 탑 하나를 훔쳐갔다.
구더기야 똥꼬 따있나 거기. 구더기야 똥꼬 따있나. 다 달려라. 야라라라라. 어?
내가 널 지켜줄게, 니덕이야.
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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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다.
내 이름으로 없애버려라.
마, 일로와. <laughs>
이연킬, 삼연킬.
어디가, 이 씨발.
사, 사, 살았다. 뒤지는 줄 알았어.
나한테 계속 붙어 있어. 계속 킬 좀.
제단이 솟아올랐다. 준비해라.
나 죽고 싶어.
내 새끼야.
와, 제가 죽니?
그래, 내 이름으로 없애버려라.
나이스.
제단을 차지해 묘지기에게 종말을 맞이해주라.
일로 와봐. 일로와, 일로와.
나이스!
특성을 선택해라. 학살의 시작.
아, 띵고. 안 뒤지죠?
묘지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죽음을!
존나 세죠?
이연킬.
파이팅.
야, 초갈디 좆된다, 그냥.
자외생이나 친구 친구.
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.
유덕이 먹어줘, 이거.
나는 이 땅의 군주이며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.
이거 초갈 제갈 수밖에 없어 이거. <laughs>
초갈 존나 세죠?
장난은 여기까지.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. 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.
웨이팅 보고 왔어?
뭐야, 뒤질래?
영웅들이여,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.
니들 씨발.
어려워.
아니, 그건 나라고 못할 것도 없지. 내 땅굴도 같이 열었다.
야, 빼라. 빼라, 초월 빼.
뒤에서 뭐 간다. 레오 뭐냐 저거 뭐냐 아서스.
내 세계에 탑 하나가 추가되어
와, 나 mana가 없다.
하나를 잃었다.
아이고, 그거 맞았다.
아유, 여기, 여기 진 제가가 차라리.
그래, 내 이름으로 없애버려라.
뿅.
나이스, 샷.
서둘러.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.
오, 씨발.
괜찮아. 내 물방은 내가 물방 못 보여주니까 싸우면 돼.
이연키에
그냥. 강하면 싸워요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변이, 변이 쓰면 돼. 싸워, 그냥. 강하면 싸워.
오.
음, 죽을 필요가 없었네? 죽을 필요가 없었구나. 밑에 알 까놔서 밑에 내려가려고 죽었는데 <laughs> 죽을 필요가 없었구나.
서둘러 영웅들이여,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.
하하하하하! 이것이 초월이다.
이 땅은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.
야,
제단을 점령했다. 묘지기를 향해 쏘라.
그거, 끝났다, 근데. 나이스! 하나, 둘.
솔직히 질 줄 알았. <laughs>
야, 초월 캐리다, 이거.
승리.